안녕하세요. 조지아 인사드려요. 미국에서 관계학을 전공했어요. 노년과 관계된 여러 가지 이야기 계속 전달드릴게요. 오늘은 노후를 따뜻하게 채울 멋진 취미 리스트를 가져왔습니다. 노년에도 취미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보물이에요. 은퇴 후 시간이 새하얀 종이 같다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가요? 잘못된 취미는 오히려 외로움을 키울 수 있어요. 제 학생 한 분, 동창 모임만 쫓다 친구들과 멀어졌죠. 취미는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과 이어주는 걸 골라야 행복합니다. 저와 함께 그 보물찾기 여정 떠나볼까요? 자, 편안히 앉아서 시작합시다. 은퇴는 인생의 새 장입니다. 바쁘게 달리던 일상, 가족을 챙기던 시간들이 이제 여러분 손에 맡겨졌어요. 이 넉넉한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고 싶진 않으시죠? 취미는 마음의 빈자리를 채우고 외로움을 달래주며 새로운 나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노후를 따뜻한 추억으로 채울 비법을 함께 풀어볼게요. 취미가 왜 이렇게 소중한 걸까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시간이 많아도 너무 많아서예요. 은퇴하면 누가 불러주는데도 꼭 가야 할 곳도 반드시 해야 할 일도 없죠. 이 여유가 때론 마음을 허전하게 만들어요. 그럴 때 취미가 나타납니다. 취미는 새하얀 종이에 색깔을 입히는 북 같은 거예요. 어떤 색을 고를까, 연필로 스케치할까, 물감으로 칠할까, 그 선택이 노후를 전혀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가 몰입이란 책에서 멋지게 정리했죠. 취미는 솜씨와 즐거움이 손잡는 순간이다. 즐거움만 있으면 금세 싱거워지고 솜씨만 키우려다 지칠 수 있죠. 둘의 조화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 뜨개질을 처음 시작하면 실이 자꾸 엉키죠. 근데 몇 번 하다 보니 손뜨개 목도리가 뚝딱 완성된 걸 보니 내가 이걸 해냈네 하는 기쁨이 밀려오더라고요. 제 강의실의 한 분, 육십팔 세에 보드게임에 푹 빠지셨어요. 처음엔 이런 거 젊은 애들 하는 거 아니야 하셨는데 지금은 동네 모임에서 에이스, 별명이 카드 마술사예요. 이런 작은 성취가 노후를 얼마나 따뜻하게 만드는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어떤 취미를 골라볼까? 솔직히 등산은 무릎이 삐걱이고 해외여행은 통장이 삐걱이고 드라마 몰아보기는 눈이 삐걱이죠. 이런 건 취미라기보단 고행일 때가 많아요. 진짜 취미는 혼자서도 즐겁고 같이 하면 더 좋은 거예요. 저는 취미를 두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집에서 포근하게 즐기는 집안 취미와 밖에서 마음껏 누리는 바깥 취미.
집안 취미는 비 오는 날 따끈한 차 한 잔 옆에 두고 책 읽기, 그림 그리기, 퍼즐 맞추기 같은 거예요. 집에서 조용히 몰입하다 보면 마음이 포근해지죠. 이를테면 소설 한 권에 푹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거나 색연필로 동네 풍경 스케치하다 내가 화가 다 됐네 하는 순간 그 기쁨이 참 큽니다. 바깥 취미는 문 열고 나가서 햇살과 바람을 만나는 거예요. 동네 공원 산책, 자원봉사, 심지어 동네 어르신들끼리 공기놀이 모임도 재밌죠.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내 몸 상태, 지갑 사정, 그리고 내 성격을 잘 생각해야 해요. 제가 좀 조용한 걸 좋아한다면 시끌벅적한 등산 모임은 금세 지칠 거예요. 반대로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한다면 혼자 하는 그림 그리기보다 동네 모임이 더 신날 거고요. 제 강의실의 한 분, 무릎이 약해서 등산은 포기하셨지만 대신 동네 공원에서 매일 오천 보 걷기 시작하셨어요. 지금은 걷기 모임에서 다들 철수 형 부르며 반기는 리더가 되셨죠. 내게 맞는 취미를 찾으면 노후가 따뜻한 추억으로 가득 차요. 혼자 하는 취미도 좋지만 여럿이 함께하면 외로움이 훌쩍 달아나죠. 요즘 오십 대, 육십 대 어르신들 사이에서 보드게임 모임이 참 인기예요. 카드 내고 주사위 던지며 깔깔 웃다 보면 시간 순식간에 훅 가죠. 낚시 좋아하시는 분, 탱고 춤 배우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진심으로 추천드리는 건 배움의 모임이에요. 동네 복지관, 도서관 독서 모임, 사이버 대학 같은 곳은 돈벌이보다 삶의 재미를 찾는 분들이 모여요. 배움은 머리를 맑게 하고 새 기술이나 마음의 충만함을 선물하죠. 제 강의실의 한 분, 육십사 세의 복지관 독서 모임에서 시쓰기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시라니 그거 학교 다닐 때나 하던 거 아니야. 하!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시인 할머니로 통하시며 손수 시집까지 내셨어요. 이런 모임은 마음 맞는 친구들과 안전하게 이어지고 좋은 인연을 맺을 가능성이 큽니다. 배움은 머리도 젊게 하고 새 친구도 만들어주니 금상첨화죠. 여러분, 이번 주말 동네 복지관에 전화 한 통 걸어보세요. 독서 모임 있나요? 물어보는 게 노후를 따뜻하게 여는 첫걸음일 거예요. 취미를 시작하려니 막막하시다고요? 그 마음 백 번 이해합니다. 새 일을 시작하는 건 처음 친구 사귀던 때처럼 살짝 떨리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인생 돌아보면 참 많은 일을 해내셨어요. 자식 키우고 직장 다니고 이웃 챙기고 다 큰 산을 넘으셨잖아요. 취미는 그보다 훨씬 가벼운 언덕입니다.
막막할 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첫째, 자녀나 친구들에게 슬쩍 물어보세요. 요즘 뭐 재밌는 거 있니? 친구 따라 시장도 가잖아요. 제 강의실 학생 한 분, 아들에게 뭘 해볼까? 물었다가 보드게임 모임에 갔는데 지금은 동네에서 게임 장인 소리 듣습니다. 둘째, 동네 복지관, 중장년 희망센터, 가족센터에 찾아가 보세요. 취미 좀 알려주세요 하면 내 취향 찾아주는 테스트부터 하고 싶은 일 목록까지 같이 짜줘요. 하고 싶은 일 목록 쓰다 보면 어, 나 이거 좋아했었지 떠오르는 순간이 와요. 한 학생은 상담하며 옛날에 시 써보고 싶었는데 하셨는데 지금은 매주 시 모임 나가서 시 한 편씩 써오시죠. 그분 웃음소리 들어보세요. 동네에 울릴 정도예요. 복지관 상담사와 이야기 나누다 보면 마음속 꿈이 선명해지고 첫걸음이 가벼워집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메모장에 취미 찾아보기 적어보세요. 그 작은 메모가 큰 문을 열어줄 거예요. 노후를 멋지게 사는 분들 어떤 점이 비슷할까? 저는 이들을 활기찬 어르신이라 부르고 싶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사느냐죠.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 넘어도 활짝 웃으며 사는 분들은 늘 젊은 마음, 적극적인 발걸음을 갖췄어요. 옷 하나도 이야기를 해요. 나이 들면 빨간색이 눈에 확 들어오죠. 저도 빨간 목도리 두르고 다닌답니다. 빨간색은 나 아직 꿈꿀 거야 하는 외침 같아요. 파란색은 여유롭게 갈게. 회색은 멋지게 살 거야. 말도 그래요. 누가 그랬죠? 말은 마음의 집이다. 따뜻하고 밝은 말을 하면 그게 나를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런 분들, 젊은 날 열심히 살아온 덕에 오십 대, 육십 대에 예쁜 열매를 맺더라고요. 좋은 친구들 곁에 두고 살림살이 잘 챙긴 분들은 노후가 참 편안해요. 물론 운도 한몫하죠. 운칠기삼. 근데 행운이 찾아왔다면 그걸 이웃과 나누는 게 진짜 멋진 삶이죠. 제 학생 한 분, 뜻밖의 돈이 생기셔서 동네 복지관에 책을 기부하셨어요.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책 선생으로 통하시죠. 이런 나눔이 노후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요. 삶이 쉽지 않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잠깐 귀 기울여 주세요. 제 강의실에 한 분 오셔서 눈물로 말씀하셨어요. 인생이 고달팠어요. 남편도 자식도 부모님도 다 힘들었어요. 그 마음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었죠. 그래도 기억나는 좋은 날 하나쯤 있지 않으신가요?
처음엔 없어요 하셨지만 한참 생각하시더니 아이들과 동네 놀이터에서 뛰놀던 날, 저녁에 같이 고구마 구워 먹은 순간을 꺼내셨어요. 그분 얼굴이 점점 환해지더라고요. 우리는 힘든 날에 덮이기 쉽지만 그 사이엔 따뜻한 추억이 숨어 있어요. 그걸 찾아야 해요. 오래된 앨범 꺼내듯 마음속 좋은 날을 하나씩 꺼내보세요. 아무도 대신 찾아주지 않아요. 고단한 날 사이 그 작은 웃음들을 모으면 지금이 새로워지고 내일이 기대돼요. 그분 지금은 손주들과 매주 동네 도서관 가서 책 읽는 시간을 보내세요. 손주들 웃음소리에 그분도 같이 웃으시죠. 여러분도 그 따뜻한 시간을 만들 수 있어요. 노후에 후회 참 많죠. 자식들한테 더 신경 썼어야 했는데 그때 그 길을 왜 택했을까? 배우자 이야기도 빠질 리 없죠. 그 사람 왜 만난 걸까? 한 번쯤 떠올리셨죠? 근데 후회 사실 멋진 선물이에요. 후회는 마음의 거울이에요. 지난 날을 돌아보며 더 나은 나를 그리는 시간입니다. 제 강의실 학생 한 분, 자식들 생각하며 한숨 쉬셨어요. 더 같이 놀아줄 걸. 근데 그때는 나도 바빴지 하며 스스로를 달래고 이제 손주들과 동네 공원에서 연 날리기 시작했어요. 그분 웃음, 동네에 퍼질 정도예요. 근데 후회만 곱씹으면 마음이 무거워져요. 후회하셨다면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앞으로 뭘 해볼까? 생각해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백 세 넘으신 분이 이천육백오십삼 명이에요. 여러분, 우리 오래오래 멋지게 살 겁니다. 빛나는 삶, 지금부터 그려요. 한 학생 후회 덕에 복지관에서 그림 그리기 배웠어요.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과 매주 그림 모임에서 웃음꽃 피우시죠. 노후의 외로움, 참 마음 아프죠? 우리나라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자살률이 높아요. 왜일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야기 나눌 친구가 없어서예요. 돈이 없거나 몸이 아프거나 할 일이 없어도 힘들지만 외로움은 마음에 큰 구멍을 내죠. 저는 이걸 빈병고무라 부르는데 빈고는 지각, 질병은 몸, 무위는 시간, 외로움은 마음을 아프게 해요. 요즘 유튜브도 조심해야 해요. 자꾸 무거운 영상만 보시면 마음도 무거워지죠. 외로움이나 허전함이 밀려올 때 마음 다잡는다고 해결 안 됩니다. 움직여야 해요.
후회나 외로움에 빠지셨다면 지금 문 열고 나가세요. 편한 신발 신고 동네 한 바퀴 돌아도 좋아요. 걸으며 오늘 뭘 새로 해볼까 하나만 떠올려 보세요. 그게 새 추억의 씨앗이에요. 제 학생 한 분, 허전할 때마다 동네 공원 걸으며 생각 정리하셨어요. 그러다 정원 가꾸기 모임에 들어가셨는데 지금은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꽃 할머니로 불리며 화단 자랑하신답니다. 이야기, 사람, 관계. 노후에서 빠질 수 없는 보물이죠. 근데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자랑질, 지적질, 이간질. 자랑질은 나 좀 봐 하는 마음이고, 지적질은 이렇게 해야지 하며 잔소리하는 거고, 이간질은 친구 사이를 갈라놓는 바람이에요. 손주 자랑, 돈 자랑? 그거 할 바엔 차라리 동네 어르신들한테 떡 돌리세요. 듣는 사람은 귀 아프죠. 근데 가끔 우리도 오해할 때 있잖아요. 저 말 왜 불편하지? 자랑 같았는데 그냥 그분의 기쁜 마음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매번 자랑질, 지적질, 이간질 반복이면 그건 좀 따뜻함이 부족한 친구예요. 다들 살짝 피하고 싶어 하죠. 이런 모임에선 이야기를 살짝 돌려보세요. 요즘 이 책 읽었는데 참 재밌더라 하며 새바람 불어넣어요. 배움의 모임이 이런데 최고예요. 동네 복지관, 도서관 독서 모임, 사이버 대학은 마음 따뜻한 분들로 가득해요. 제 학생 한 분, 독서 모임에서 새 친구들 만나고 외로움 쫙 날렸어요. 지금은 매주 책 이야기로 동네를 따뜻하게 만들고 계시죠. 여러분도 따뜻한 이야기로 친구를 만들어 보세요. 진심 어린 마음은 나이 상관없이 모두를 끌어당깁니다. 노후에서 친구와 이야기, 왜 이렇게 소중할까? 외로움은 마음을 무겁게 해요. 우리나라 서로 손잡아주는 마음이 좀 부족한 편이에요. 하지만 친구와의 이야기는 우리가 직접 만드는 따뜻한 선물입니다. 힘들 때 손 내밀어줄 친구, 그게 진짜 보물이죠. 예전엔 육십 세 넘기기 쉽지 않았어요. 옛날 철학자는 혼자도 잘 산다 했지만 그땐 다들 일찍 집에 갔죠. 요즘은 백 세까지 멋지게 사는 시대예요. 이렇게 긴 시간 혼자 조용히 보낼 순 없죠. 친구가 필요합니다. 아픈 기억 때문에 혼자 지내는 게 편하다 하실 수도 있어요. 그 마음 충분히 알아요. 하지만 이야기와 웃음은 다시 피어나는 꽃과 같아요. 새 친구를 꿈꿔보세요. 제 학생 한 분, 옛 친구와 마음이 멀어져 외로우셨지만 복지관 보드게임 모임에서 새 벗을 만났어요. 지금은 매주 모여 카드 두드리며 동네에 웃음소리 퍼뜨리시죠. 따뜻한 인연은 노후를 포근한 담요처럼 감싸줍니다.
자, 노후를 따뜻하고 풍성하게 만드는 비결 정리해 볼게요. 첫째, 지난날의 노력. 젊은 날 열심히 달린 분들, 오십 대, 육십 대에 예쁜 꽃을 피웁니다. 둘째, 행운. 좋은 일이 찾아왔다면 이웃과 나누며 더 큰 웃음을 만들어요. 셋째, 계획. 내일을 꿈꾸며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인생의 일부는 어쩔 수 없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그리는 그림이에요. 멋진 취미, 따뜻한 친구를 골라보세요. 결국 최고의 취미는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을 이어주는 활동을 하는 거예요. 정원 가꾸기로 동네 어르신들과 웃음을 나누거나 보드게임으로 새 친구를 사귀는 그 순간 노후가 빛나는 추억으로 채워집니다. 여러분, 어떤 취미로 그 그림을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제 강의실에 한 분, 인생 힘들었다? 눈물 흘리셨어요. 하지만 지난날의 작은 웃음을 찾아내며 다시 미소 지으셨어요. 여러분도 그 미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후회는 마음의 화분에 심고 새 꿈으로 예쁜 꽃을 피워보세요. 그게 노후의 따뜻한 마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메모장에 내가 좋아하는 취미 하나 적어보세요. 그 작은 씨앗이 큰 나무로 자랄 거예요. 오늘 우리 이야기 어땠나요? 여러분의 노후 취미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좋아요, 공유로 이 따뜻함을 나누고 우리 함께 웃음 가득한 노후 만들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늘 따뜻하세요.